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제일 잘 썼던, 그러니까 어, 상반기는 제가 이미 찍었으니까 하반기 위주로 잘 썼던 제품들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일단 제가 패드는 잘 쓰는 게 딱히 지금은 없어서 일단 지금 아무거나 쓰고 있어요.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요거를 잘 쓰는데 딱히 좋아서 잘 쓴다기보다는 뜯어서 오픈을 해서 잘 쓰고 있는 그런 패드입니다. 보통은 이거를 여름에 많이 쓰긴 하던데 저는 사실 여름에 <laughs> 살짝 더울 때 뜯긴 뜯었으나 아직 다 안 써서 쓰고 있어요. 이 패드는 수분감이 엄청나게 많은 패드는 어, 아니어가지고 토너를 꼭 써주기는 해야 돼요. 또 날씨도 지금 많이 춥고 건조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패드로 한번 닦고, 요거 제가 처음에 이거를 사가지고 쓰다가 너무 잘 썼는데 뭔가 조금 어, 아깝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좀 아껴 쓰다가 리뉴얼 되고 마켓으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지금 샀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요거를 안 아끼고 잘 써주고 있어요. 한 두세 번 정도 발라주는 것 같아요. 오늘은 두 번 정도만 발라줄게요. 그날 피부 건조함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앰플은 지금 요거 세 통째 쓰는 거거든요. 더마토리 프로 히알샷 물광 앰플. 이거는 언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도 제가 마켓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속건조 잘 잡아준다 하는 거는 이것저것 구매를 좀 많이 했었어요, 이전에부터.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써봤는데 아, 나는 속건조 별로 안 잡아주는 것 같다. 왜냐면 저는 파우더를 무조건 필수로 사계절 내내 하기 때문에 파우더까지 다 했을 때 속건조를 잡아주는 제품은 이때까지 못 만났어요. 근데 이번에 요거 만나고 나서 저는 앞으로 요거 계속 쓸 것 같아요. 다음 대체템 만나기 전까지는. 그리고 지금 여기 올린 크림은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요거 저 겨울에는 요것만 써요. 근데 엄청 소량만 씁니다. 크림은 아무래도 메이크업 전에는 겨울이라 해도 얇게 올리는 게 좋더라고요. 아, 근데 요거는 사계절 내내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저는 겨울에도 프라이머는 바르거든요.
아워글래스 베일 미네랄 프라이머 브로드 스펙트럼 에스피에프 십오.
라고 적혀있는데 얘를 소량만 진짜 조금 요만큼만 딱 짜요. 얘를 손으로 굴리면서 손으로 다 굴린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 두들겨주기. 이렇게 해주고 이제 마지막 선크림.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옛날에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거 지금 두 통째인데 그냥 진짜 수분크림 같은 가벼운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사계절 내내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는. 저는 선크림 눈두덩이에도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기초 다 끝났는데 이제 파운데이션 발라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기초 발랐을 때 얼굴 외곽 쪽으로 밀면서 바르기 때문에 이런데 턱 끝이랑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아니면 요런 데? 요런 데를 꼼꼼하게 한 번 더 이렇게 터치를 해줘야 나중에 쉐딩이나 이런 거 했을 때 밀리거나 뭉치거나 하는 게 없어요. 이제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 제가 파운데이션이 한참 신상들이 여러 개 나왔을 때 다 구매해서 써봤는데 그중에서 그나마 조금 잘 써서 한참 썼던 게 클리오 되게 잘 썼고 요즘에 진짜 요즘에 맨날 쓰는 게 이게 피 쿠션 스웨이드 이 호 피치 스웨이드거든요. 이게 일단 처음 바를 때도 밀착력이 진짜 좋구나라고 생각이 들게끔 발려요. 정말 밀착력이 진짜 좋고 지속력도 진짜 좋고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양 조절을 굳이 많이 안 해도 어, 얇게 발리는 제품이기는 하나 혹시나 너무 깊게 많이 찍었다 하면은 여기서 한번 이렇게 덜어내주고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얇게 한 번 더 올려주는 편이에요. 제가 옛날에는 케이에프 구십사 새부리형으로 맨날 마스크를 끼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덴탈 마스크 검은색을 맨날 끼고 다니거든요. 근데 제가 뭐, 뭐 마시거나 간식 같은 거 그런 거 먹을 때 마스크를 아예 벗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잠시 내렸다가 올리고 내렸다가 올리고 이렇게 먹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다 쓸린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하루 종일 밖에 나갔다가 와도 얼굴에 쓸린 자국이 없어요. 분명히 마스크에는 묻어있거든요. 내 얼굴은 멀쩡해요. 아 물론 이 파운데이션만 바른 건 아니고 파우더 처리까지 다 해줬을 때. 근데 파우더 처리까지 다 해줘도 다른 파운데이션 발랐을 때는 그렇게 했을 때 쓸림 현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없어요. 이렇게 쿠션 다 발라줬고 원래는 바로 파우더 처리를 하는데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블러셔가 바로 요겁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밑에 두 개는 크림 타입이고 위에 두 개가 pressed 타입. 그래서 파우더 처리를 하기 전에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아니면 두 개 섞어서 써주고 이제 파우더 처리 다 하고 나중에 블러셔 단계에서 요 위에 거를 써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파우더 처리하기 전에 밑에 요거를 써볼 건데요. 저는 여기 오른쪽 밑에 컬러를 써줄 거예요. 퍼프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요즘에 맨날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파우더는 이번 연도에 제가 진짜 너무나도 잘 쓴 바닐라코 파우더. 입자가 고운 만큼 가루가 되게 많이 날리거든요. 그래서 숨을 쉬면 안 돼요. 그럼 내 코로 다 들어가, 숨 쉬면.
제가 일단 지금 턱 쉐딩을 먼저 해주고 색조 메이크업을 들어갈 건데 턱 쉐딩은 제가 이거 삐아 라스트 블러쉬 포엑스 라지 요거를 제일 잘 써줬어요. 피넛 블로썸 컬러. 요건 지금 힙 pan이 지금 요만큼이나 파였기 때문에 턱 쉐딩 하기는 어려워서 이만큼 파이고 나면은 이제 요런 거는 코 쉐딩 할 때만 써주고 있거든요. 턱 쉐딩은 요렇게 힙 pan이 없어야 잘 써지기 때문에 요걸로 해줄게요. 이제 섀도우를 들어가 볼게요. 매일 저의 손이 가게 했던 그런 섀도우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거 하나는 이니스프리 음영 정석 팔레트 사 호 조각 음영이라는 섀도우고 얘는 페리페라 심플레인 아이 팔레트 삼 호 니팅 코랄이라는 팔레트예요. 이렇게 두 개를 너무 잘 썼어요. 특히 얘는 지금 이미 힙 pan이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움푹 패여 있거든요. 요 밑에 세 개 특히 요 밑에 세 개를 엄청 잘 썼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팔레트 두 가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팔레트에서 이 컬러, 이 컬러는 베이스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베이스로 쓰기에 그렇게 연한 컬러는 아니에요. 그냥 저는 냅다 일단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 팔레트에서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써주도록 할게요. 이 브러쉬 너무 좋다. 이거 바이맹 육 번 브러쉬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발라놓고 지금 제가 아직 블렌딩은 안 해줬거든요. 요 제일 위에 이 컬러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제가 잘 쓴 아이라인은 일단 블랙 컬러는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요거를 잘 썼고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스키니 오토 아이라이너 브라운, 제가 브라운 컬러도 많이 쓰기 때문에 오늘은 브라운 컬러로 써줄게요. 블랙이랑 브라운 컬러랑 왜 잘 쓴 그게 다르냐 하면은 저 노베브 아이라이너가 블랙만 제일 부드럽고 다른 거는 조금 덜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부드러운 거 찾은 게 이거예요. 저는 거의 무쌍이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이렇게 그려줬어요. 그다음에 꼬리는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 빼줍니다. 이렇게 나머지 한쪽도 라인 그리고 왔고 그다음에 이제 애교살을 먼저 밝혀주고 라인을 풀어줄 건데 마르고 닳도록 썼던 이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 오 호 크림 피치 이 컬러를 너무 잘 썼어요.
컨실러로 일단 이렇게 밝혀주고 그다음에 뒷부분으로 베이스로 깔았던 이 컬러 얘를 살짝 찍어가지고 애교살 그림자를 주는 거예요. 아까 제가 쉐딩 너무 잘 썼다던 요거 삐아 피넛 블러썸으로 블렌딩 해줄게요. 아이라인을 블랙 컬러로 그렸으면은 이걸로 잘 풀어주고요. 오늘처럼 브라운 컬러로 라인을 그려줬을 때는 이 컬러로 라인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컬러로 라인을 풀어줄 거예요. 이렇게 앞트임도 같이, 그리고 쌍꺼풀 라인도 이걸로 그려줄게요. 저는 이렇게 쌍꺼풀 라인 좀 진하게 그리는 거 좋아해서 진하게 그려줬어요. 그린 쪽 안 그린 쪽 차이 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삼각존에 일단 이 컬러 먼저 사용해줄게요. 삼각존부터 해가지고 언더 전체 이 라인을 따라서 여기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이 컬러 밑에 그라데이션을 시켜줄 거예요. 여기서 만족하시는 분은 끝! 내면 되겠지만 저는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아까 라인 풀어줬던 컬러, 이 컬러 살짝 찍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차례인데 제일 잘 쓰는 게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일단 풀은 이 듀오풀 대용량으로 써주고 있어요. 속눈썹은 흑실을 사용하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흑실, 왜냐면 흑실이 조금 그 투명실보다 조금 더 힘이 좋아가지고 쌍꺼풀을 살짝 만들어주더라고요. 옛날에는 완전한 쌍꺼풀을 만들어줬는데 요즘에는 저의 쌍꺼풀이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그냥 살짝 만들어주는 정도? 붙인 쪽 안 붙인 쪽 차이 심하죠. 그리고 속눈썹 반 잘라놓은 것도 붙여줄게요. 여기가 살짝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대용량으로 판매하는 속눈썹이기 때문에 여기서 잘 골라야 돼요. 가끔 정말 이상하게 생겨먹은 그런 것들도 있거든요. 잘 골라야 되는데 오늘 뽑기를 잘 못한 것 같은? 이제 풀이 완전히 마를 동안 눈썹을 먼저 그려줄게요. 눈썹은 올 한 해 제일 잘 쓴 브로우는 이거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오 호 내추럴 그레이.
그 다음에 오늘은 브라운으로 라인을 그려줬으니까 브라운 컬러로 페리페라 잉크 신신 브러쉬 라이너 이 호 브라운 필름 이걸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아까 컨실러로 뒤트임 한 번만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홀리카 홀리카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저의 속눈썹은 숱도 없고 길이도 매우 매우 짧기 때문에 이렇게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내주는 마스카라를 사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페이크 래쉬도 한번 그려줄게요. 코 쉐딩은 아까 제가 말한 요거 삐아 이거를 사용을 해줄 겁니다. 이쪽은 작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아까 제가 이 컬러로 퍼프에 묻혀가지고 아까 파우더 하기 전에 해줬잖아요. 그 다음에 이 컬러, 이 블러셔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는 제가 이 리찌 하이라이터를 못 바꾸겠어요. 이게 너무 예뻐요. 근데 제가 어제 디올 하이라이터를, 그러니까 디올 백스테이지 뭐시기 페이스, 아 뭐였지 이름이? 아무튼 그거를 일 호 유니버셜 사 호 로즈, 하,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렇게 두 개를 제가 지금 주문을 했어요, 어제. 눈 앞머리에도 해주고 그다음에 언더도 지나갈 거예요. 그래서 그거 써보고 음, 저의 어, 최애 하이라이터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립은 제가 오트 베이지, 이거는 제가 화장대에서 쓴 오트 베이지고 이렇게 가방에 들고 다니는 것도 하나 있고, 일단 그러면 이 오트 베이지로 입술에 그림자를 주고요. 저는 입술 전체에 이렇게 그냥 줘요. 처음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해가지고 어, 부분 부분 그림자를 넣었었다면 요즘에는 점점 더 욕심이 과해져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넣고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푹 빠져서 맨날 맨날 쓰고 있는 립 조합인데요. 일단 이것도 제가 너무 잘 써서 가방에서 꺼내야 되거든요. 여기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 오 호 누가 샌드라는 컬러예요. 입술 전체에 아까 발라놓은 어트 베이지도 덮어가면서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여러 번 저는 이렇게 바바바박 해서 바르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오버립 해주고, 지금 좀 이상한가? 저 지금 너무 과한가요? 그 다음에 입술 안쪽에 제가 요즘에 이걸 너무 잘 발라주고 있어요. 삐아 glow lip tint 사 호 시나몬 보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손으로 그냥 톡톡톡톡 해주면서 예쁘죠? 저는 이 조합 너무 요즘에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렇게 하지 말랬는데 저 콧구멍을 자주 벌렁거린대요. 오늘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잘 쓴 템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이번에 롬앤 이거 신상 립 저 오 호 누가샌드 진짜 잘 쓰고 저는 전 색상 다 샀거든요. 그중에서 지금 제일 더러워진 게 이거예요. <laughs> 그만큼 진짜 잘 썼다는 거. 아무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안녕!